취업하고 싶은 업계는 정했는데 어느 기업이 더 좋은지 모르겠다면 나에게 필요한 복지를 지원해주는 회사를 찾아보는 건 어때요? 지금 채용 중인 기업을 복리후생 제도로 비교했어요. 참고 기업이 제공하는 다양한 복지 중 일부만 발췌한 영상이니 자세한 내용은 각 기업의 홈페이지에 참고해주세요. 여행 러버들의 워너비 공기업 한국관광공사와 인천국제공항공사 모두 체험형 인턴을 모집 중이에요. 두 곳 모두 자녀 학자금, 건강검진비, 문화회가비 등 다양한 복지를 지원하고 있지만 주택자금과 생활안정자금은 한국관광공사만 지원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게임 회사 중에서도 야구를 좋아한다면 이 두 곳은 꿈의 직장이겠죠. 야구 게임을 만드는 컴투스와 야구단을 운영 중인 엔씨소프트는 다양한 직군의 경력직을 모집하고 있어요. 근무 환경의 특성 때문인지 두 곳 모두 직원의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여기에 컴투스는 먹는 것에 진심인지 식사와 간식 지원이 빵빵하고 엔씨는 기혼 직원들에게 매우 유용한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어요. 식품업계에 관심 있는 마케터라면 이번 채용 놓치지 마세요. 동원그룹과 풀무원식품 모두 유월 일일까지 경력직 마케터를 채용 중이에요. 온가족 먹거리에 관심 있는 기업답게 가족 친화적인 복지 혜택이 많아요. 두 곳 모두 자녀 학자금 지원과 사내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풀무원은 보육비, 출산 축하금 등 다양한 자금 지원도 하고 있고 동원은 주택자금 대출을 지원하고 있어요. 같은 업종의 회사라고 해도 지원해주는 복지가 같은 듯 다른 것 같아요. 나에게 딱 맞는 복지를 지원해주는 회사 똑똑하게 비교해보고 취업 준비하자고요.